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러시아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전략폭격기, 이 강대국의 또 이 핵 보유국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전략폭격기, 그 중에서도 제일 센 거 투폴레프 160 블랙잭 폭격기를 해외 판답니다. 도대체 어느 나라에게 왜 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가지 단신 먼저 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미그 29 전투기에 AASM 프랑스제 활공 유도폭탄이죠. 이걸 따라서 러시아를 폭격하고 있고요. 여기에서부터 중국은 드론 항모 추정되는 괴선박이 광저우 해상에서 시운전하고 있다. 그런데 생긴 게 정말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희한한 형상인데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프랑스가 우크라이나군의 프랑스제 무기 사용 러시아 본토 타격을 승인한 직후 우크라이나가 프랑스제 활공 유도폭탄을 쿠르스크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미그 29 전투기를 쿠르스크 상공에 투입해 러시아군 시설을 공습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스라엘과 단교하면서 운용이 중단된 크피르 전투기를 대체할 전투기를 물색 중인 콜롬비아에 미국 정부가 F-16 전투기 판매를 제안했다는 소식입니다. 록히드 마틴에 따르면 콜롬비아가 구매할 수 있는 F-16V는 최대 8대이고 5억 6,640만 달러가 제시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러시아제 S-400 방공 시스템 도입으로 미국 주도 F-35 프로그램에서 퇴출된 튀르키예가 돌연 F-35A 전투기 구매 의향서를 미국 정부에 발송했습니다. 튀르키예가 대금을 지불했지만 인도가 거부돼 미 공군이 인수한 6대를 받아가겠다는 것인데 미국 정부가 이를 받아들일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리스군에서 퇴역하는 S-300 PMU와 토르 M1이 우크라이나 대신 아르메니아로 간다는 소식입니다. 그리스 정부가 아제르바이잔에서 튀르키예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을 견제하기 위해 아르메니아에 방공장비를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광저우에서 식별된 중국의 드론 항모 추정 괴선박이 시운전에 나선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갑판에 아일랜드가 무려 3개나 식별됐는데 도대체 이 괴선박의 정체가 무엇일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네, 우크라이나의 미그 29 전투기가 이렇게 AASM, 프랑스산 JDAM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한 500파운드보다는 조금 더 큰, 1000파운드보다는 약간 작은 이런 덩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걸 가지고 이제 프랑스 무기를 가지고 러시아 본토 타격해도 돼 라고 하니까 바로 그냥 국경 근처까지 가서 쿠르스크를 마구마구 폭격을 하고 있는데, 자, 동영상 보시겠습니다. 집 두 채를 너무나 정밀하게 타격을 탁탁 해버리는데요. 이게 바로 GPS 그리고 관성 항법장치 INS 등 이중 유도를 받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정확한 거죠. 우리 제담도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폭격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제 미국, 영국, 프랑스 무기로 러시아 본토 타격할 수 있으니까 쿠르스크에서 지금 좀 밀리고 있는데 여기에 좀 개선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콜롬비아가 우파 정부였다가 좌파, 그 중에서도 극좌파 정부로 갈아탄 이후에 지금 이스라엘하고 단교를 했죠. 이스라엘하고 단교하고 나니까 이스라엘제 크피르 전투기, 그것도 중고 사서 썼는데 여기에 후속 군수지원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이 크피르의 후속으로 우리 한국의 FA-50 또는 KF-21 뭐 이런 것들이 물망에 오르고 있었는데, 미국이 <laughs> 잠깐 콜롬비아는 내 구역이잖아 하고는 니들이 뭐 좌파든 뭐든 간에 그 좌파가 영원한 건 아니니까 우리 F-16 사라. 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F-16V, 최신형 F-16V를 8대를 5억 6,640만 달러. 이 요즘 F-16V 한 대당 가격이 1억 달러가 넘는데 이 8대를 팔면서 6억 달러도 안 되는 가격이다. 대단히 싸게 파는 거죠. 콜롬비아 어떤 그 특혜가 있나 봅니다. 과거에는 콜롬비아가 미국으로부터 군사 원조를 받는 국가이기 때문에 그 원조 그 프로그램이 좀 포함되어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하고, 만약에 이 새 걸 안 사고 중고를 사려고 하면은 이 애리조나주 아르막에 있는 그 중고 F-16CD 이거를 판다. 그런데 그거 24대에서 32개 판매할 수 있다. 그런데 요거 도입하면 12달러에 갖다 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크라이나 주려고 할 때는 절대로 뭐 물량도 없다 하고 안 주더니, 그래서 네덜란드다, 덴마크다, 벨기에다 니들이 줘 하더니, 또 이게 콜롬비아는 중고 팔 거 24대에서 32대 있다, 사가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미국이 도대체 앞뒤가 안 맞는 미국입니다. 자, 튀르키예가 F-35 공동개발국에 투자를 했죠. 그런데 F-35 부품도 일부 생산하기로 했고, 그러다가 러시아로부터 S-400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이 F-35에서 퇴출됐어요. 그리고 미국으로부터 제재도 받고 있죠. 그런데 이제 요즘 미국과 뭐 관계가 좀 개선됐는지 미국이 F-35 판다라고 했다라고 튀르키예 국방장관이 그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일단 구매 의향서를 제출하는데 이건 첫 번째 단계고, 첫 번째 단계가 뭐냐? 튀르키예가 사실 이 F-35를 100대 넘게 살려고 했는데 그중에서 초도분 6대에 대한 돈을 다 줬어요. 그 6대 지금 이렇게 지금 튀르키예 국기 달고 있는 게 있죠. 요거 지금 튀르키예 인도 거부하고 미공군 소유로 지금 돼 있는데, 그거 우리 가져올게. 돈 더 내라고 하면 더 낼게.
자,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유로파이터 타이푼 전투기 한 40대가량, 그리고 F-16V 한 40대가량, 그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F-16 중에서 V 사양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거 패키지 한 79대 분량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유로파이터는 그대로 하고 F-16V를 할 바에야 비슷한 돈 주고 지금 우리에게 F-35를 판다면 이 F-35로 다 그냥 하는 게 낫지 않냐. 그리고 F-16 추가 개량도 돈 모아서 이 F-35 많이 사야 되니까 그것도 없다. 자, 이렇게 지금 정책을 변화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미국이 과연 F-35를 허락을 해줄지 이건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리스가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이 S-300, PMU, 그리고 토르 이런 방공 시스템, 중거리 방공, 또 장거리 방공 이렇게 되죠. 토르를 대체해서는 그들이 이제 지금 스파이더, 이스라엘부터 스파이더를 사는데 여기 한 40km 날아갑니다. 그리고 S-300 PMU 요걸 대체해서는 바락 MX 여기 한 150km 날아가니까 딱 맞죠. 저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제로 대체를 하는데 원래는 이거 우크라이나 준다고 하는 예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크라이나를 주지 않고 이 카스피해 인근에 있는 분쟁 지역이죠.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 그중에서 아제르바이잔은 튀르키예가 지원해주고 있는데 그리스는 튀르키예하고 같은 나토지만 거의 원수지간이죠. 그래서 튀르키예가 아제르바이잔에 이렇게 공을 들여? 그럼 난 아르메니아를 지원할 거야 해서 아르메니아에 이걸 준답니다. 네, 같은 나토끼리 이렇게 으르렁거리고 있는 튀르키예와 그리스인데 우리도 뭐 나토 같은 동맹은 아니지만 일본하고 으르렁거리고 있죠. 뭐 그런 역사적 근원 우리보다 어쩌면 더한, 왜냐 우리는 뭐 일본에게 35년간 지배를 받았는데 여기는 수백 년을 지배를 받았으니까 그리스가 오스만 투르크에게. 네. 자, 중국의 드론 항모로 추정되는 괴선박이 광저우 해상에서 시운전하고 있는 모습인데 전 도대체 이 배를 만든 사람은 무슨 마음 먹고 이런 디자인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자, 일단 아일랜드가 하나, 두 개, 셋, 세 개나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뭐 드론을 싣던지 뭔가 하려면 이 뒷부분에 주기장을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앞부분도 주기장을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주기장 만들 수 있는 공간을 최대한 확보를 해야 되는데 앞에다가도 아일랜드 만들고 중간에도 만들고 뒤에도 만들고 해서 주기장 할 공간이 없어요. 저라면 뒤에 있는 도대체 이거 조그만 거 이건 뭡니까? 이거 없어야죠. 이거 없애버리고 요거를 앞으로 좀 당기고 그리고 앞에 있는 걸 뒤로 좀 밀고 해서 하나로 합쳐야죠. 그래서 주기장을 앞과 뒤로 좀 크게 해서 비행기를 많이 싣게끔 하겠는데 중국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지금, 네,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하여튼 이런 식으로 만들었는데 한 2만 톤 정도의 크기인데 드론을 운영하는 모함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데 마스트 말이죠. 여기는 일체형 마스트, 앞에는 또 경사형 마스트. 정말 뭐 디자인적인 이 감각 뭐 이런 것들은 도저히 컨셉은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희한한 군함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주요 소식 보겠습니다. 블랙잭 폭격기 해외 판매 보겠습니다. 러시아 푸틴 대통령의 최측근 인사로 분류되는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국가안보회의 부의장이 누구에게 민감한 핵기술을 넘겨줄지 고민 중이라는 발언을 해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러시아가 전략무기 확산을 작심한 모양입니다. 러시아 최고의 전략자산 중 하나인 투폴레프 160M 초음속 전략폭격기 해외 매각이 추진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러시아가 자국군만 사용하는 투폴레프 160M 초음속 전략폭격기 해외 매각을 진행 중이며 그 첫 번째 수출 대상국으로 인도를 점찍어 관련 제안을 보냈다고 유라시안 타임스 등 복수의 인도 현지 매체들이 11월 27일 보도했습니다. 매체들은 아닐 코슬라 전 공군 참모총장 등 복수의 군 관계자들을 인용해 20여 년 전에 인도 해군에 투폴레프 22M3 초음속 폭격기를 제안했던 러시아가 이번에는 인도 공군의 게임 체인저 투폴레프 160M 전략 폭격기를 제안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유라시안 타임스는 인도가 러시아의 제안을 받아들이는 것은 양국 관계를 재확인하고 서방의 영향력을 상쇄하는 동시에 인도가 국방 조달을 위한 다양한 공급처를 유지하도록 보장할 수 있다라며 이번 제안은 러시아가 제재와 지정학적 갈등의 여파 속에서 세계 무기시장에서 입지를 굳히려는 데서 나왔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러시아가 인도에 제안한 투폴레프 160M은 길이 54m, 폭 55m, 최대 이륙 중량 275톤에 달하는 세계 최대의 폭격기인데요. 내부 무장창에 45톤의 각종 폭탄을 실을 수 있고 마하 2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어 제원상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폭격기로 평가됩니다. 이와 관련해 코슬라 전 총장은 인도는 전략 폭격기보다 다목적 전투기를 선호하기 때문에 만약 이번 거래가 성사될 경우 인도의 방어태세가 크게 달라질 것이라며 인도 공군의 전략 폭격기는 인도 태평양 지역에 전력을 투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강화하고 지역 위협 속에서 강력한 억지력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인도가 전략 폭격기를 도입할 경우 파키스탄과 중국이 가장 큰 위협을 느낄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인도가 정말 투폴레프 160M을 구매할지 향후 협상 경과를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블랙잭 초음속 폭격기예요. 최대 속도 마하 2, 순항속도 마하 1.5. 물론 뭐 이렇게 음속을 넘어서 초음속으로 순항하면 항속거리가 극단적으로 짧아져서 2000km 밖에 못 간다고 하니까 그러면 전략 폭격을 할 수가 없죠. 뭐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연비가 안 좋아요. 자, 이 폭격기가 얼마나 덩치가 크냐. 지금 여기에 이제 전 세계에 있는 폭격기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인데, 제일 위가 B-1B 미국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B-2, 그리고 세 번째가 B-52, 네 번째가 중국의 H-6, 그리고 여기가 이제 투폴레프 22 백파이어, 그리고 여기 투폴레프 95 베어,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블랙잭입니다. 제일 커요. 길이도 제일 길고. 그런데 뭐 이렇게 제일 크니까 일단 핵 공격을 하려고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베닉입니다. 저공 침투, 초음속으로 저공 침투해서 핵 공격하고 이탈하는 이런 컨셉으로 냉전 때 만들었는데, 비슷한 컨셉이 이제 B-1B입니다. B-1B도 가베닉의 저공 침투를 위한 가베닉의 초음속이죠. 이것도 가베닉의 초음속인데 B-1B보다 훨씬 빨라요. 자, 그런데 이게 만들기를 잘 못 만들어서 KC-101 순항미사일 내부 무장창이 6발밖에 안 들어갑니다. 왜냐? 이 B-52나 B-1B처럼 내부 무장창을 리볼버식으로 만들지 못하고 그냥 뭐 하다 보니까 6발밖에 안 들어가요. 그 정도로 컨셉은 좀 후지지만 어쨌든 장거리 핵폭격을 할 수 있는 전략폭격기다라는 것은 변함이 없고, 자, 이런 것들을 해외에 판다? 자, 미국도 전략폭격기를 해외에 판 적 없죠. 뭐 호주에 판다 뭐 이런 설은 있었지만 팔질 않았어요. 근데 지금 해외 판다. 그 대상이 인도다 이겁니다. 그 인도에 왜 파냐? 지금 이제 인도가 그 트럼프 시절에는 미국과 아주 그 결착을 하면서 대중국 포위 전략의 전선에 최전선에 나서서 쿼드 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바이든 정부 들어와서 인도와 미국이 좀 소원해졌죠. 여기 이제 러시아가 파고들어서 자기네들 편으로 좀 끌어들이고 뭐 한다는 그런 포석이다라는 건데, 인도는 수호이 30 MKI 전투기를 270대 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multirole 전투기죠. 우리나라로 치면 뭐 F-15K처럼. 그런데다가 이렇게 전략 폭격기까지 도입하면 중국이나 파키스탄, 인도의 적들에게는 굉장히 큰 부담이 된다라는 건데, 자, 아무튼 이 인도가 뭐 한두 대 판매는 아닐 겁니다. 러시아가 인도에게 판다면. 왜냐, 한 개 비행단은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최소 4대 또는 8대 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러시아가 도대체 무슨 마음을 먹고 전략 폭격기까지 판다는 거냐. 자, 이렇게 보면 북한에게 핵 잠수함을 판다. 이것도 결코 불가능한 일은 아닐 것 같다. 제가 북한에게 러시아가 핵 잠수함 팔 거다, 이런 예상을 팔 것 같다라는 예상을 말씀드렸는데 그것도 가능할 것 같다. 진짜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려스럽습니다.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